보수정당도 출마를 해봤었고 지난번에 민주당으로 출마를 해봤는데
다시 출마해도 무소속 후보로 출마하겠다. 오엑스.
이 사 년 전으로 돌아 돌아갔다.
반갑습니다.
이 타임머신을 타고.
아, 또 사 년 전 이야기 바로 하시네. <laughs> 소실적 사진이네요.
<laughs> 아니, 어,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십몇 년 됐겠다.
아, 근데 이, 한 몇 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요?
네.
끄지 갔는데. 아이고.
네, 이천이십이 선택. 서부경남 지방선거 후보를 디테일하게 좀 더 친근감 있게 만나는 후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집 주인이시죠? 우리 차상돈 사천시장 후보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십 초 넘으면 강제 편집됩니다. 짧습니다, 저희. 네, 알겠습니다. 먼저 후보님은 누구신지?
저는 삼십여 년 동안 경찰 생활을 했던 사람이고 고향 사천으로 돌아와서 경찰서장직을 수행했습니다. 제가 사천시를 위해서 인생의 마지막 봉사할 것이 뭔가를 고민하다가 사천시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천시장이 된다면 시민을 위해서 이 한 몸 바치는 심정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준비하신 듯이 출마하신 우리 지역구 사천의 또 자랑 이런 것도 해주시죠. 네.
어, 우리 사천은 교통의 요청지입니다.
항공, 항만, 고속철도, 고속도로, 일반 국도와 연결되는.
교통의 요청지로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도시입니다.
네, 종쳤습니다. <laughs> 네, 이게 당선되면 이것만은 꼭 이루고 싶다.
누가 뭐래도 항공 우주 도시입니다. 미래 첨단 우주 항공 도시를 꼭 이룩해서 우리 사천 시민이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싶고, 뿐만 아니라 한류수도의 중심지인 삼천포항을 개발해서 세계적인 해안 항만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준비한 오엑스 짝대기 한번 주시죠. 네. 아, 네.
예.
네, 우리 피디님께서 주셨습니다. 네. 나는 다른 후보들보다 에스엔에스 소통을 잘한다. 많이 한다. 어, 네.
어!
아, 자신 있게 드셨네요.
저는 페이스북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몇 년 동안 해왔습니다. 팔로우 친구가 약 한 사천팔백 명 가까이 되는 팔로우 친구를 알고 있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아, 우리 특별한 게 있더라고요. 저희가 보니까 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건 아니죠.
예. 음.
<laughs> 네, 이건 아닌데 소형 모듈 원자로 어, 발전 산업인데 환경단체 쪽에서는 조금 어, 부정적인 시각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추진에 아무 문제가 없는지, 문제 조금 있다.
어,
아, 오, 하, 자신 있게.
핵심 전략 아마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고,
환경 문제도 십 년 안에 상용화된다면.
문제없이 해결되는 거로 제가 시장이 되면 바로 인프라 구축을 착수를 해요.
다시 출마해도 무소속 후보로 출마하겠다. 오, 엑스.
어.
아, 오. 아, 이건 좀 의외인데요.
제가 새누리당 보수정당도 출마를 해봤었고, 지난번에 민주당으로 출마를 해봤는데 이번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면서 우리 정당 정치가 지방 정치까지 잠식해 오는 이 폐해를 저는 절실히 보고 느꼈습니다.
음, 음,
이제는 국회의원들이 자기 욕심을 자기 밥그릇을 내려놓고 정당 공천제는 폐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음 우리 밸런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답변하시면 되는데 오 초 안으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경찰청장, 지자체장입니다.
음.
자, 일 번, 이 번 어떤 게?
아, 이번 지자체 장이 되었으면, 되어 있었으면 좋겠다.
지자체장. 아, 네. 당장 손을 잡는다면 무소속 후보들과 연대, 더불어민주당, 여당과 연대를 하고 싶다.
음. 연대라는 것은 없다. 내 정치의 길을 간다.
아, 네. 아, 그런데 지금 질문이 둘 중에 선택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래도 한번 손 한번 잡아주겠다라고 하면, 아, 민주당하고.
어, 우리 민주당하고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정치 역학 구조가 되어 있다.
음, 일단, 그리고 이제 돌발 질문 순서가 됐습니다. 동남권 메가시티 추진에 대해서,
음. 동양급 메가시티는 아주 필요한 것이다.
음,
우리나라는 국토는 좁은데 지방자치가 너무 세분화되어 있다고, 음. 오히려 더 메가시티를 추진함으로 인해 가지고 낙후된 서부 지역을 음. 더 발전할 수 있는 음, 유인책도 우리가 강구하면 되는 것이지, 음. 소외될 것이라는 걸 전제로 한다면 음. 큰 일을 할 수가 없죠.
요건 좀 아픈 이야기입니다. 우리 음. 앞선 지방선거와 우리 또 국회의원 선거, 음. 그죠? 우리 선거, 세 번의 선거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이게 아쉽게 패하셨는데 뭐가 부족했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정말 많이 부족했습니다. 경선의 룰이나 구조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경선이라는 데 뛰어들었던 아쉬움, 지역 정치, 지방선거가 어떻게 민심의 흐름 속에 있다는 걸 파악하지 못한 그런 아쉬움, 정말 아쉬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즐거운 삼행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해보셨죠?
<laughs> 머리가 좀 나빠서 순발력이 좀 떨어질 것 같네요.
와.
와,
어, 신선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용, 상.
용이 나타났다. 산 같은 사나이 차상돈이 나타났다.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선택, 오늘은 차상돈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너는 누구?
나는 차상돈 후보 후터뷰.
이 향기 좀 나, 나는 거 안, 안 같습니까?
향이 나나?
네.
나는 군고구마 냄새밖에 안 나는 것 같다. <laughs>
네, 보시죠. 아, 향기 네.
어, 나네 진짜. 이 향기가 뭐 마늘의 향기인가 꽃향기인가 잘 모르겠네. <laughs>